시작. 하나, 둘.
어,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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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잠깐만.
수찬이 너무 느려.
잠깐만, 잠깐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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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벌써 이십 초 지났어요.
잠깐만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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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잠깐, 잠깐, 진짜.
두 바퀴 더 돌아야 돼.
두 바퀴 남았다고. 두 바퀴 더 돌아야 된다고.
됐어요.
가, 달려가, 달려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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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찍어, 찍어.
오호. 와, 진짜네.
꼴찌예요, 꼴찌.
사십일 초 이팔.
현재 꼴찌입니다.
어? 와.
진짜 어지럽지?
어, 진짜, 진짜.
어.
미안.
아, 이게 어지럽지?
오지도 마.